청춘하라 프로그램은 국민들께서 이제 선택하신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거기에 누가 되지 않도록 잘 만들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청춘들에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힐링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직 지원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작진의 역할도 굉장히 크지만 이 자리에 정말 어려운 걸음 해주신 우리 그 취재진 여러분의 그 역할과 <laughs> 그런 관심이 이 프로그램을 살리는데 가장 큰 어떤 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진심으로 따뜻한 관심 좀 보내주시고요. 보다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에 또 참여하고 또 어떤 지원을 보내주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그래도 조금 더 <laughs> 애정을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그리고 저는 이제 같은 나이대에 그다음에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청춘들에게 뭔가 어려움이 있어서 꿈을 이루지 못하는 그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친구로서 또 오빠로서도 형으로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들의 입장에 서서 그들의 편에 서서 그들에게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사연 보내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자,